오늘은 제미나이를 활용하여 일 분 만에 동화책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미나이 앱을 엽니다. 왼쪽 상단 메뉴에 터치, Gem 탐색에 터치, Storybook에 터치. 원하는 책 내용을 입력 후 확인 버튼에 터치하시면 재미있는 동화책이 완성됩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춘기 아들을 생각하며 동화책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음성을 선택하신 후 듣기에 터치.
훈이와 분홍돌고래. 훈이는 요즘 마음이 복잡했어요. 기분이 오락가락하고 책상에 앉아도 글자들이 춤을 추는 것 같았죠. 왜 공부를 해야 할까? 왜 이렇게 답답할까? 훈이는 한숨만 쉬었어요. 엄마는 그런 훈이를 보며 걱정했지만 훈이는 엄마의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날 밤 훈이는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주 특별한 꿈을 꾸기 시작했죠. 꿈속에서 훈이는 푸른 바닷속을 헤엄치고 있었어요. 햇살이 물결을 타고 반짝이는 아름다운 곳이었죠. 그때 저 멀리서 분홍색 그림자가 다가왔어요. 안녕 훈아. 부드럽고 상냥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가까이 다가온 것은 작고 귀여운 분홍색 아기 돌고래였어요. 엄마가 태몽으로 꾸었다던 바로 그 돌고래였죠. 돌고래는 훈이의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말했어요. 훈아, 지금 네가 겪는 감정들은 아주 자연스러운 거야. 마치 바닷물이 밀려왔다 나가는 것처럼 마음도 그렇게 변하는 거란다. 공부가 어렵고 집중이 안 되는 것도 괜찮아. 모든 파도가 똑같을 수는 없잖아. 때로는 잔잔하고 때로는 거칠고 때로는 새로운 길을 만들기도 하지. 돌고래는 계속해서 이야기했어요. 어려움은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 소중한 기회야. 너는 있는 그대로 충분히 멋진 존재고 너의 부모님은 너의 존재 자체로 기뻐하신단다. 부모님은 네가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자라는 것만을 바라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잘할 때나 실수할 때나 언제나 너를 사랑한단다. 훈이는 돌고래의 따뜻한 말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답답했던 마음이 스르르 녹아내리는 것 같았죠. 고마워, 돌고래야. 훈이는 속삭였어요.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훈이의 얼굴을 비췄어요. 훈이는 눈을 떴어요. 꿈이었지만 마음속에는 따뜻한 위로와 용기가 가득했어요. 훈이는 이제 자신을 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